사진 속에 있는 저 그림이 어려워서 그냥 뒤집게 이런 빈티지한 가구 같은 거 그릴 때에는 잔잔바리로 넣어줘요. 짝대기, 동그라미, 밝은 색 이렇게 넣으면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초코칩 같은 것도 콕콕 통통하게 닭 한 마리 그려주고, 너무 좀 사약 같네. 약간 맑은 아메리카노로. 안녕하세요, 별라랜드입니다. 오늘은 빈티지한 주방용품을 그려볼 건데요. 여러분이 직접 그리거나 촬영하신 이미지를 핸드폰 배경화면에 넣어서 그런 모습을 예시로 보여줄 수 있는 이렇게 생긴 템플릿도 함께 준비했어요. 에스엔에스 통해서 핸드폰 배경화면 같은 거 공유할 때 이런 이미지도 함께 올리면 조금 더 주목받을 수 있겠죠. 영상 끝부분에는 템플릿 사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제일 먼저 빈티지한 커피 메이커부터 그려볼게요. 과슈 브러쉬 이용해서 슥슥 색깔 발라주고, 아래쪽은 조금 다른 색깔 이용해서 다리 그려주고, 스메그 요거 조그맣게 써줍니다. 전원 버튼하고 옆에 버튼들도 조금씩 귀엽게 포인트로 넣어줄게요. 여기 이제 쑥 들어간 부분도 조금 어두운 색을 넣어가지고 깊이 파인 것처럼 색을 넣어줍니다. 아래쪽은 조금 더 어둡게 한 번 더 넣어서 그려주고 하얀색으로 주전자를 그려볼게요. 약간 유리 느낌 나게 뚜껑도 그리고 같은 색으로 손잡이까지. 다 그리고 보니까 색이 마음에 안 들어서 색깔을 좀 바꿨어요. 빈티지한 냄비를 그려볼까요? 파랑 색깔 테두리 한번 넣고 몸도 칠해주고 뚜껑이랑 손잡이 달아줍니다. 너무 사진 속에 있는 저 그림이 어려워서 저는 저렇게는 안 그렸고 그냥 뒤집게 귀엽게 그려주고 옆에는 국자 하나 넣어봤어요. 좋아. 약간 허전하니까 뚜껑에 명함 한번 넣고 이번에는 빈티지한 선반을 그려볼게요. 저는 약간 이렇게 붉은빛 도는 가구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집에도 이런 색 가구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 색깔 골라서 칠해주고, 이런 빈티지한 가구 같은 거 그릴 때에는 이 몰딩 같은 거 있죠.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이런 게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잔잔바리로 넣어줘요. 귀엽게 포인트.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이 직선 긋고 동그라미 막 여러 개 그려가지고 이어주기만 하면 돼요. 짝대기 동그라미, 짝대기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복제해서 뒤쪽에 약간 작게 넣어줬어요. 조금 어둡게 넣으면 뒤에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이제 하부장 그려주고 테두리를 약간 먼저 칠해주고 그 다음에 안쪽을 좀 브러쉬 크기를 키워서 그리면 빠르게 그릴 수 있죠? 작은 붓 썼다가 큰 붓 쓰는 것처럼. 이제 위에 있는 책 그려볼까요? 한 권 그려주고 종이 부분 그려주고 옆면 한 권 더. 살짝 표지까지. 밝은색 이렇게 넣으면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몰딩 그리고 나서 색깔 이렇게 포인트 주면 좋습니다. 아래쪽도. 이제 하부장에 또 몰딩을 한번 넣어볼까요? 밝은색 이용해서 약간 튀어나온 부분 조금 넣어보고 어두운 색 이용해서 그 옆에 살짝 더 그려주면 조금 더 모양이 두드러지게 보입니다. 손잡이 그릴 자리가 없어서 위치 옮기고 위쪽에 서랍도 그려줘요. 손잡이 달아주고 아래쪽에도 더 그려주고 빈티지한 모양의 주전자를 그려볼게요. 검정색으로 포인트 색깔 먼저 넣어주고 위에 얹어놓은 행주, 손수건, 암튼 그걸 그려줍니다. 연두 색깔로 포인트 주고 노란색으로 조금 더 칠해서 손수건을 더 완성해줍니다. 뚜껑 먼저 그려주고 같은 색으로 주전자 몸통도 그리려고요. 주둥이도 그려주고 과슈 브러쉬는 밝은 색을 쓸 때는 조금 더 리터치를 많이 해서 색을 잡아줘야 돼요. 실제 물감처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빈티지한 느낌의 약간 철 받침대 이런 거 넣고 뚜껑에 명함 넣고 들어간 부분에 살짝 선 넣어줬어요. 다음은 빈티지한 색감의 철로 된 웍이에요. 약간 카키색을 써봤습니다. 손잡이 그려주고 안쪽에 어두운 색 넣어서 깊이감을 줘요. 맛있어 보이는 파이. 노란빛 나는 갈색으로 색을 넣어주고 연한 회색으로 그릇을 만들어줍니다. 안에 초코칩 같은 것도 콕콕 넣어주고요. 그릇이 빈티지한 느낌이 나도록 약간 더 꾸며줄게요. 이런 식으로 줄 같은 것도 막 넣어주고 안에 명함도 살짝 표현해줍니다. 커피잔도 한번 그려볼게요. 두 잔을 넣을 건데 일단 하나의 색으로 다 칠해줍니다. 그 다음 손잡이 그려주고 약간 진한 색으로 컵의 안쪽을 칠해주고 두 개 겹쳐진 부분도 선 넣어주고 그 밖에 선도 조금씩 넣어서 약간 명암 표현해주면 돼요. 색을 많이 쓰지 않아도 이런 명암 표현은 금방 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유리 안에 캔들 넣는 거, 그런 귀여운 캔들 케이스를 만들어 볼게요. 아래쪽에 약간 무늬 같은 거 조금씩 추가해서 빈티지한 느낌 더 살려주고 안에 불도 한번 켭니다. 이번에는 귀여운 계란 보관함을 그려볼게요. 닭 모양으로 돼 있어요. 통통하게 닭 한 마리 그려주고 색도 칠해줍니다. 그 다음에 귀여운 벼슬도 넣어줘요. 꼬리도 귀엽게 포인트로 넣어주고 부리 그려주고 눈동자 그려주고 귀엽다. 꼬리도 조금씩 꾸며주고 예쁘게 꽃도 넣어줄게요. 보라색깔 꽃으로 넣어줍니다. 꽃잎도 넣고 너무 썰렁해 보여서 약간의 질감을 더 넣었어요. 사진에서는 커피가 없는데 저는 약간 커피가 내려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색을 한번 칠해 볼게요. 너무 좀 사약 같네. 그래서 조금 갈빛을 넣어서 약간 맑은 아메리카노로. 이거는 날라갔네요. 그린 게. 녹화가 안 됐어요. 어쨌든 하나 그려서 복제한 다음에 수정하고 약간 빈 공간은 그냥 이런저런 무늬 넣어서 채워줍니다. 아무 무늬나 상관없어요. 그냥 비워놓는 것보다 이런 느낌 조금씩 추가해주면 좋죠. 이 정도면 이 그림은 완성인 것 같아요. 사진을 눌러서 이 템플릿을 가져옵니다. 그럼 레이어가 이렇게 돼 있죠. Artwork layer 눌러놓고 사진 가져와서 그리신 그림을 넣어보세요. 위치 잘 맞춰주시고 시계도 옮길 수 있어요. 시계 숫자도 텍스트 편집을 이용해서 다른 시간으로 바꿀 수 있어요. 색깔도 바꿀 수 있고 바탕 컬러도 이렇게 넣으면 바뀐답니다. 여기 컬러 레이어에 색을 부어주시면 돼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